내가
와, 멋지다.
계단으로
또 계단으로.
나 따라하지 마.
난 따라왔는데? 아이고.
그래, 미안해.
어잉? 어? 조심, 조심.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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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
뭔 그래요?
응.
장난감으로 하는데?
그래?
응. 엄마도 해가
그래, 좋아.
이거 해야 돼.
오늘의 승자는 바로 선우.
응. 아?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기적, 기적, 기적.
아하.
너는 빨강 기차.
나는 핑크 기차. 가만두지 않겠다.
우리 가자.
그래, 어디 갈까?
오, 여기 해가 보인다.
헬로카봇은 우리 편이야?
응.
그래?
응. 가보자.
그래, 가자.
응.
엄마하고 가자.
뽀로로로로케.
멋지다. 어?
추추. 아, 누나가 다 먹었네. 누나가 빨아줄게. 응? 맛있지?
자.
배가 아프네. 배가 아프네.
<laughs> 그지? 왜 너무 많이 먹었구나.
엄마 또 줄까?
응.
또 줘. 알겠어. 나도 아프다.
음.
아프다.
네.
짜잔.
이게 뭔가요?
이거 낙대요.
낚시요?
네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렇게 운전하는 건데, 낙대에 담근 거예요.
네.
멍, 겐, 멍, 겐, 무이라.